이야, 아니 이게 얼마만이야. 오랜만에 굶지마 한번 켜봤습니다. 갑자기 급 땡기더라고. 물론 1회차 때처럼 한 달 내내 즐길 생각은 없습니다. 투게더, 난파선, 그리고 햄릿으로 단련된 제 머슬 메모리가 아직 살아있다면 넉넉하게 잡고 5, 6편 이내로 끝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번 목표는 무엇이냐? 1회차 때 달에서 떨어진 돌덩어리 잡는데 모든 힘을 다 써버린 주인장은 뒤도 안 돌아보고 헐레벌떡 게임을 유기한 채 떠났지만 사실은 구경도 못해본 보스가 좀 남아있었습니다. 지난번에 기강 한번 시게 잡은 달진영, 그리고 지하에 살고 있는 그림자 진영. 이번엔 그림자 진영 쪽을 한번 밀어보죠. 할 때 머리 쥐 뜯으면서 해고통 받다가도 막상 안하면 스멀스멀 생각나는 기묘한 마성의 게임. 굶지마 투게더 2회차입니다. 캐릭터 선택. 좌측 상단부터 차례대로 수염맨, 방화광, 헬창, 무당, 로보트, 김소희 셰프님, 산적, 고인물 전용 캐릭, 관상이 약간 조소기업 전무 느낌, 여전사, 거미, 공순이, 취사병, 염소, 발화되기 시작한 상추, 어인, 인간 시절의 티모, 할머니. 일단 졸업한 캐릭터는 패스합시다. 그리고 잠겨있는 캐릭터도 당연히 패스. 그럼 남아있는 건 쟤네들인데 이번엔 평범하게 사람 말고 인간이 아닌 무언가 중에 하나로 골라보죠. 그럼 후보가 4명으로 추려집니다. 여기서 이 친구 한번 해볼까요? 귀엽기도 하고.
저게 귀엽다니 눈알이 어떻게 되신 건가요?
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제 이 굶지마라는 게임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게임 한 판 할 때마다 평균적으로 거미 한 1000마리 정도랑 조우하게 됩니다. 거의 이 게임 마스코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자꾸 보면 또 정도 들고 그래요. 아무튼 웨버로 2회차 시작해봅시다. 자, 시작하자마자 아무튼 달립니다. 눈에 보이는 장가지, 부싯돌, 풀은 적당히 뽑아주고 꽃은 딱 12송이만 뽑으세요. 인벤자리 없으니까 12개면 충분합니다. 재료 모였으면 도끼부터 제작. 나무도 적당히 몇 그루 팹시다. 꽃 다 모았으면 제작 탭에서 화관 하나 만들어주죠. 초반 정신력 관리에 아주 좋답니다. 금도 미리미리 좀 캐놓죠. 이게 또 필요하면 꼭 모자라더라고. 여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계속 자원 모아줄게요. 어차피 정착은 맵 다 밝히고 난 다음에 할 거기 때문에 지금은 해안선 따라서 계속 뛰어갑시다. 중간에 배고프면 땅에 박혀있는 당근이나 베리 따서 먹으면 되고, 저런 개구리 같은 놈들은 보면 상종도 하지 말고 바로 튀세요. 진짜 봄에 개구리 30마리한테 둘러싸여서 쌔바닥으로 집단린치 당하고 나면 제가 왜 이렇게 오바 싸는지 이해가 가실 겁니다. 대리석 지대 발견, 기어몹 위치 확인. 이걸로 냉장고 확보했어요. 지금 싸우면 뼈도 못 추리니까 위치만 기억해놨다가 나중에 다시 옵시다. 계속해서 해안 마라톤 실시. 사막도 발견하고 금광지대도 발견. 근데 이 웨버라는 캐릭터가 진짜 좋네요. 거미가 성공 안 거는 거 하나만으로도 초반이 너무 편하네. 능력 좋은 다채로운 캐릭터가 이렇게 많은데 대체 난 무슨 싸움을 했던 걸까?
이렇게 몹들끼리 싸우고 있으면 옆에서 살짝 간보다가 이렇게 전리품만 쏙 빼먹는 게 또 이 게임의 묘미죠. 웨버의 소소한 단점 중에 하나로 돼지랑 사이가 영 좋지 않습니다. 실제로 인게임에서도 돼지랑 거미는 만났다 하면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데 웨버는 거미로 취급되기 때문에 어찌 보면 당연한 거죠. 쿨하게 무시하고 진행. 늪지대 발견. 여기는 위험하니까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말고 대충 입구만 훑고 나와. 고기는 못 참지. 사바나지대 비팔로 서식지 발견. 거처는 비팔로 사는 곳 근처에 만들면 여러모로 편합니다. 고기, 털, 똥 버릴 게 하나도 없으니까 일단 킵해두죠. 오! 글로머 석상 발견. 여긴 보름달 뜰 때 다시 오면 되고 마지막 남은 숲 탐색 중. 지팡이 발견. 근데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그냥 갑시다. 저거 별로 좋은 것도 아님. 이번엔 근위병 돼지. 뭔가 심상치 않은 상자 발견. 이것도 이따가 수거하러 옵시다. 오케이, 맵 탐사 끝. 이 게임은 모드 안 쓰면 맵에 마커 찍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머리로 기억하던지 아니면 저처럼 스샷 찍어서 따로 표기해 놓던가 합시다. 그럼 일단 거처부터 잡아야 하는데 일단 말했던 대로 비팔로 사는 곳 근처로 합시다. 이 정도면 다른 타일이랑도 너무 안 멀고 적절할 듯. 자, 이제 중앙에 화덕 박고 근처에 과학기기 배치. 좁아터진 인벤토리를 커버해주는 가방부터 만들면 편합니다. 보니까 웨버랑 어울리는 가방 스킨도 있네요. 이걸로 합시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집 만들 때마다 꼭 하는 작업이 있는데 갈퀴로 땅 파서 거처 경계 만들어 줄게요. 사실 이건 꼭 할 필요는 없는데 그냥 보기 좋으라고. 자, 이러면 이제 주인장 표준 굶지마 집터 완성. 그 다음에 시작할 때부터 갖고 있던 거미집 설치. 좀 있으면 사냥개 쳐들어올 텐데 그때 거미들이 좀 도와줬으면 하네요. 이제 과학기계로 3연구에서 하나 만들고 이걸로 장가지, 풀뿌리, 베리나무 떠서 모읍시다. 얘네 좀 많이 필요한데 밀집된 곳 없나? 개꿀. 이동식 9칸짜리 상자 발견. 이것도 초반에 찾아놓으면 편하죠. 삽으로 퍼온 것들 전부 집에다가 심어줍시다. 베리는 당연히 먹으려고 심는 거고 풀이랑 장가지는 게임 끝날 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집에다가 모아두고 필요할 때마다 뽑으면 편합니다. 자, 이제 연금술 장치 만들어줍니다. 아까 금 많이 캐놔서 테크 올린데 충분하죠. 그리고 어느 순간 보니까 애가 갑자기 할배가 돼 있어요. 질레트 마려우니까 면도기 하나 만들어서 깎아줍니다. 수염이 거미줄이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식량 관리를 좀 해봅시다. 아까 기어몹 찾아놓은 데로 가서 이놈을 잡아야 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뉴비 절단기 중에 한 놈인데 숙련된 조교의 kiting을 보고 따라해주세요. 아! 좆됐다. 아, 근데 다 잡았는데? 여기까지 온 이상 물러날 순 없다. 고마움 해보입시다.
오, 방금 싸우는 것만 보면 거의 뭐 보스전이라도 한 줄 아실텐데 저거 그냥 지나가다 잡는 조금 센 잡몹 1입니다. 장비가 후져서 쉽지 않음. 방금 먹은 기호로 냉장고 설치. 채소는 많은데 고기가 없어서 아까 길 가다가 시체 옆에서 주운 낚싯대로 낚시 시도. 어째서? 즉시 포기. 비팔로 응가로 심은 풀에 거름 주기. 베리랑 풀은 옮겨 심으면 거름을 줘야 자라기 때문에 부지런히 똥 주워 놓읍시다. 가을 11일 보름달 뜨는 날, 아까 발견해놓은 석상으로 가서 꽃을 꺾어주면
안녕하세요.
아주 귀여운 반려파리가 따라옵니다. 너무 귀엽죠? 2, 3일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배변을 하는데 연료로서 성능이 매우 출중하기 때문에 집 가운데 고이 모셔놓읍시다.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뭐 저 정도의 굶지마 경력이면 이제 가을에 죽고 싶어도 죽기가 힘들죠, 아무래도. 이제 가을 절반 정도 지났는데 다음 시간에 할 거, 겨울철 방한 장비 마련, 바다 코끼리 잡고 워킹 케인 만들기, 외눈거인이랑 맞다이 칠 준비, 대충 요정도? 그리고 웨버는 제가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대강 운용하는 방법 정도만 예습하고 오면 될 듯. 아무튼 다음 시간에 계속해보죠.